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사 장 팔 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제목은 사람을 살리는 전도 제자. 사람을 살리는 전도 제자 보겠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전도 제자. 자, 이번 주 우리 서론 말씀에 삼생명과 영원한 응답 나왔습니다. 어, 자, 사람은 영적 존재인데, 자, 우리 인간의 이제 몸입니다. 우리 몸은 뭐 어, 특별히 예, 과학이 발달하면서 굉장히 의술도 발달하고 약도 발달하고 몸 치유는 잘하는데, 어, 진짜 몸은 어, 정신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정신이 무너지면 몸이 무너져 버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많은 어, 이런 우울증, 공황증이 오게 되면 몸도 망가져 버려요. 근데 이 정신이라는 것은 그 배후에 영혼이 있습니다. 그 영혼이 잘못되어 버리면 특히 정신 문제 와요. 정신병 시대 앞으로 오는데 이게 영적 문제입니다. 그 영혼, 그 영혼이라는 것은 이건 영원한 것인데 그 영혼의 배후에는 바로 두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지옥 배경이 있습니다. 그 지옥 배경에 활동하는 게 뭐냐면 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탄적 배경에서 있으면은 그 영혼이 망가져 버려요. 그래서 정신병 오게 되고 삶이 망가져 버립니다. 그럼 이 사탄 배경에 역사하는 게 뭐냐? 그게 이 땅에서는 우상숭배입니다. 이거. 우상과 이런 무속, 제사, 미신, 이게 다 성경은 분명히 귀신과 교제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출발하고 있어요. 이게 안 보이니까 사람들은 무시하지만 실제는 이 배경에서 계속 이게 돌아갑니다. 진짜 우리 영적 문제 치유되고 정신병 치유하려면 뿌리를 바꿔야 돼요. 그게 우리가 이제 천국 배경이죠. 이걸 우리가 천국 하늘 보좌의 배경, 여기는 천군 천사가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를 하죠.
이게 근본 치유하려면 이 영적 배경 안 바꾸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이런 우상숭배를 많이 하는 그 종갓집 이런 데는 문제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무당집은 진짜 문제 많아요. 왜냐하면 아기 귀신을 끌고 사니까 정신병, 육신병 많이 문제 오게 돼 있습니다, 이게. 이게 우리가 이런 근본, 어, 이런 부분을 우리가 봐야 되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기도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기도. 기도는 눈에 안 보이는 세계에서 하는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속에 아예 기도의 견고한 망대를 딱 세워놔야 돼요. 영적 배경을 견고히 세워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 기도의 망대 가운데 우리가 특별히 지금 칠망대, 그건 아주 중요한 어, 기도의 골격입니다. 딱, 딱 그 세워놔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 자, 성부 하나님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성자 예수도 구원을 역사하시고 성령 하나님 권능으로 역사하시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자, 이게 치유입니다. 영적 치유. 성삼위 하나님께서 아예 내 생각, 그죠? 생각 치유, 마음 치유, 마음, 내 영혼, 내 몸, 우리 가정, 가문, 교회, 직장, 산업 현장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사로잡아줬어요. 그렇죠? 영적으로 보면 이 사탄과 악령이 사로잡았는데 그걸 다 무너뜨리고 성삼위 하나님께서 사로잡아줬어요. 이게 중요한 원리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지옥 배경이 아니고 보좌의 능력, 천군 천사가 시공간 초월하는 성령의 역사가 아이 이삼칠 빛으로 이것이 내 안에. 그러면서 하나님 나라 임하잖아요. 하나님 나라가. 여기는 뭐냐? 사탄의 나라가, 흑암의 나라. 그게 자꾸 재앙당하잖아요. 믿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임하게 없어요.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기도죠. 영적으로 아예 여기는 빛 가운데, 여기는 흑암 가운데, 어, 이런 기도의 망대를 우리가 이제 세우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오늘 어, 삼생명, 어, 삼생명이 나왔는데, 삼생명, 그게 이제 원래 하나님 형상, 원래 하나님이 창조 원리다. 하나님 형상, 어, 이것이 무너지면서 사탄의 형상으로 뒤집어졌잖아요. 하나님 형상을 가져온 게 바로 그리스도의 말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그리스도는 하나님 형상이라고 말씀하겠어요.
고린도 후서 사 장 사 절 이 세상 신이 믿지 않는 자 마음을 혼미케 합니다. 그러면 나온 게 그리스도는 하나님 형상이라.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리스도. 우리가 이 그리스도란 말은 뭐냐면 원래 회복자예요. 그리스도. 하나님 형상 회복자. 그래서 그리스도, 이게 우리가 지난주 본다면 이게 구약의 유월절 그리스도. 성경 소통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그리스도. 그리고 생명, 창세기 이 장 칠 절 생기를 불어넣으시 사람의 생명이 되죠. 생명. 원래 사람의 영적 존재, 영. 생명. 자, 그 살리는 건 영이요, 육은 무익하다. 이 말이 그럽니다. 육으로는, 육으로는 이, 이걸 해결 못한단 말이에요. 육이 몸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고, 육으로는 이 영적 문제 해결 안 된단 말입니다. 육으로. 육으로는 사탄 이걸 해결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영적으로 한다. 몸이 필요 없는 게 아니죠. 그래서 살리는 건 영이요. 그래서 생명, 영적 존재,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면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 요셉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됐구나. 이겁니다. 이야, 이 사람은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오순절날 성령 충만. 이게 막 원래 막 회복을 말합니다. 그리스도 성령, 생명, 성령 충만, 영이 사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오순절날 성령 충만이 임함이에요. 그게 뭡니까? 살리는 거예요. 막, 막 살아납니다. 살아나게. 그러면서 원래 준 에덴의 축복입니다. 자, 하나님이 통치하는 에덴의 축복. 이것을 다 무너져서 인간의 가난과 실패 막 다 들어왔잖아요. 에덴, 어, 이건 삶을 말하죠, 삶. 에덴의 축복 삶인데, 어, 이 삶이 회복되려면 이 사탄이 다, 다 무너져야 돼요. 그래서 사탄의 나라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회복. 하나님 나라 수장절, 천국 배경, 보좌의 배경 뭐 다 포함됐죠. 이게 다 연관되어 있어요. 그죠? 정말 그리스도 성령 충만 하나님 나라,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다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몸, 정신, 영혼 다 살려내죠. 막 연관됐죠, 이게. 이런 비밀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런 하나님 형상과 생명, 에덴의 축복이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하나님 내 안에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 교회, 우리 가정에 사람 현장에 임하게 하옵소서. 얼마든지 기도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우리 거였거든요. 원수마귀 다 무너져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저주에서 떠나갈지어다. 가난과 실패, 질병도 결박 떠나갈지어다. 선포하고 회복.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기도하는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오늘 사람을 살리는 전도제자가 나왔어요. 자, 사람을 살리려면, 자, 사람 살리는 비밀을, 그러면 왜 사람을 살린다고 나옵니까? 자, 우리 인간은요, 창세기 삼 장에서 영적으로 죽었어요. 하나님 떠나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 영이 죽은 영을 전혀 몰라요. 그 영혼 얘기를 다 몰라요. 그냥 밥 먹는 거 잘 모릅니다. 영이 죽어서 인간 뿌리가 뭡니까? 다시 말해 사탄적 배경으로 잡혀있잖아요. 영은 죽고 이 사망 곳에 잡으면 마귀가 잡고 있고 사람들은 죄 가운데서 저주 속에 있어요. 지옥 배경에서. 그러면 이런 배경에 있는 사람을 살리려면 살리는 비밀을 알고 있어요. 이 비밀을. 무조건 살리는 게 아니죠. 사람 살리는 비밀, 우리가 그 단어가 이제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그리스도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비밀. 그리스도가 뭡니까? 왕권, 사탄을 무너뜨리게 합니다. 제사장 모든 죄를 해결하시고 지옥 배경 꺾으시고 원래 하나님께로 회복하는 비밀. 그리스도 비밀 아는 자들이 사람을 살리는 제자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그리스도 비밀과 함께 우리가 이제는 기도의 비밀이다. 왜냐하면 영적 세계는 그렇습니다. 밥을 줘서 살리는 게 아니고 기도하는 비밀. 그래서 지금 계속 나온 게 우리가 칠망대 기도. 자, 성삼위 하나님부터 쭉 해서 보좌의 능력, 하나님 형상, 전무후무한 응답들 삼시 살리고 오력 회복되고 공중 권세 흑암을 꺾는 권세 쭉 나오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칠 여정을 가는 기도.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는 그 길을 가는 것이고, 열 가지 승리의 비밀, 열 가지 발판, 다섯 가지, 다섯 가지 확신. 어, 그러면서 이제 흐름 바꾸는 비밀과 쭉 나와. 칠 대 이정표.
가장 지금 중요한 게 칠망대 기도. 이게 가장 지금 우리가 핵심이에요. 이건 이제 천천히 하면 돼요. 망대가 딱 세워지면 이건 이제 따라오니까 천천히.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연관되어 있어서 서로. 우리가 그래서 현장에서 모든 것을 우리가 이제 기도로 적용시켜야 돼요. 모든 것을. 이게 사람 살리는 비밀입니다. 먼저 흑암을 꺾고 재앙을 막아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 그럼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오직 성령이었어요. 마지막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받고 내 증인 될 것이다. 그리스도의 증인이 뭐냐? 그 사람 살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요? 사람 살리는 전도제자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 보겠습니다. 첫째, 절대 불가능해요. 자, 절대 불가능 속에서 절대 가능을 누리는 사람들. 자, 절대 가능. 그래서 이것은 어, 그 누가 할 수 있습니까? 이것을? 이것은 바로 복음과 기도의 비밀을 가진 자만 할 수 있어요. 절대 불가능. 예를 들면은 야곱입니다. 자, 야곱이요, 그 아들 요셉과 관계입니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잖아요. 절대 불가능해. 뭐. 그런데 이게 절대 가능됐어요. 왜 그렇죠? 야곱의 복음과 기도의 비밀이 있어요. 그걸 그대로 요셉을 전달했습니다. 그러니 이 아이가 절대 불가능 애굽 노예에서 총리로 갑니다. 이건 보통 우리 상식을 안 맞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게 비밀이에요. 요게벳입니다. 요게벳이 어린 모세를 애굽 왕국으로 보냅니다. 자, 노예된 시대에 이 어린 모세에게 요게벳이가 복음과 기도의 비밀로 집어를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출애굽을 시킵니다. 이야, 이건 뭐 상상할 수 없는 일이죠. 팔십 년 후에 완전히 누가 상상했겠어요, 이거요? 한나도 똑같습니다. 한나도 역시 어린 사무엘을 나시는 키웁니다. 그 당시는 완전히 나라가 블레셋에 당해서 말 그대로 고통당하는 때에 수백 년의 고통당했던 블레셋 관계를 사무엘이 끝내버립니다. 왜? 복음과 기도가 한나가 그걸 전달하니까. 똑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워도 이것만 전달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요. 뭐 다윗도 이세가 그렇게 키웠고요. 그러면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 나라가 다 망했어요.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런데 어찌된 일입니까? 거꾸로 다니엘은 계속 포로로 잡혀간 나라에서 총리가 되면서 하나님 증거합니다. 에스더입니다. 나라가 다 망합니다. 하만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다 전멸해야 되는데 부림절 거꾸로 완전 뒤집어 놓습니다. 자, 이런 절대 불가능해서 절대 가능. 이게 복음과 기도의 비밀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걸 우리가 한다는 말은 굉장히 많은 비밀이 있어요. 속에. 그게 결국 나는 불가능하죠. 우리는요. 그렇죠. 야곱이 요게벳이 한다 다 불가능하죠. 요셉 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절대 가능이죠. 그 얘기입니다. 사람이 잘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이것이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칠만 대 기도합니다. 나는 안 되지만 같은 말입니다. 정말 성삼위 하나님께서 그겁니다. 내 안에. 내 땅의 힘으로 안 돼. 하늘 보좌의 능력으로 천군천사 움직이고 바로 그 얘기죠. 시공간 초월. 그렇죠. 아들을 보내고 애굽에 보내고 그렇죠. 그런데 배후에서 기도하는 이 부모들의 기도 그게 가능케 만들어요. 시공간 초월. 이것이 어떻게 이삼 칠 빛으로 가면 흑암이 다 꺾이는 겁니다. 그러니 그곳에 원래 하나님 형상들이 막 살아납니다. 원래 하나님 형상은 이 엄청나거든요. 막. 생명, 영이 삽니다. 에덴의 축복, 삶이 살아납니다. 이게 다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이 어마어마한 능력들이 그대로, 그러니까 막 전무후무한 응답이 이 속에 일어나죠. 이게 다 전무후무한 응답이에요. 시대 살리는 능력 아닙니까? 완전 오력이 회복되고 공중 권세 사단이 다 무너졌던 이들 발걸음 속에 일어나잖아요. 그대로. 어, 이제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집니다. 그래서, 그래서 전무후무한 겁니다. 전무후무한. 야. 그 사람 속에 이걸 봐야 돼요. 이 사무엘과 요셉과 에스더 이들 속에서, 이 사람 속에서 이 전무후무한 봐야 됩니다. 이 사람 속에 있어요. 이게. 왜? 그 사람 속에 복음을 심어놓으니까 이게 가능합니다. 그렇죠. 사도 바울도 핍박자가 복음 들어니까 완전 뒤집어지잖아요. 이게.
디모데, 바울이 키운 제자도 똑같습니다. 이 전무후무한 이 복음과 이 비밀 들어가니까 정말 전무후무한 응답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게. 자, 그래서 이것은 바로 사람이 아니고 올바른 복음과 기도와 이 영적 병이 들어가니까 다 전체가 이렇게 사람 산 전체로 다 바뀌어버립니다. 이게 나도 바뀌고 너도 바뀌고 다 바뀌는 거죠, 이게. 자, 이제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참된 위로입니다. 자, 우리가 위로가 필요했때는요. 그렇잖아요. 위로. 어, 세상 어디서 참된 위로 받기 힘들어요. 왜냐하면 다 위로받기 원하지 위로 줄 사람이 없어요. 왜 다 힘들잖아요, 서로가. 어, 그 참된 위로는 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사람을 또 위로받으려면 한계 있습니다. 도리어 실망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 줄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위로는 어, 이건 근본적 위로입니다. 진짜 이 복음에서 하나님의 위로는 어떻게 보면은 원래 회복을 시켜요. 이런 것들 다. 이게 진짜 위로예요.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 형상, 생명, 에덴의 축복, 이게 살아나면서 진정 위로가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진정한 위로는 바로 하나님이 이 전도자들에게 진짜 빛의 경제가 살아납니다. 자, 이게 이제 그러면서 참된 만남과 전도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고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 들어갔던 많은 무능과 무기력이 사라집니다. 우리 연약함과 무능 이런 것들이 치유가 돼요. 이런 것들이. 그런 치유들이 어떻게 합니까? 성삼위 하나님과 보호자의 능력과, 그렇죠. 하나님 형상, 에덴의 축복 이런 것들이 살아나면서 이게 땅 와요. 이 진정한 복음은 어, 이런 많은 것을 회복시키는 위로가 됩니다. 그냥 말의 위로가 아니고 진짜 삶의 많은 살아나면서 오는 위로. 그 이런 위로는 하나님만 줄 수 있고 복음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도 복음 깨닫고 이야, 이게 살아나는구나. 위로가 돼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사람 살리는 그런 제자로 쓰임받게 주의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단에게 빼앗겼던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와 성령의 능력으로 회복되도록 이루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발걸음마다 공중 권세자 흑암이 다 무너지게 하시고 사람 살리고 회복되는 증인서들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우리 대한민국과 북한과 중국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